운전면허 적성검사는 운전자의 신체적, 정신적 상태가 운전에 적합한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과거에는 적성검사를 위해 별도로 병원을 방문하여 신체검사를 받아야 했지만 이제는 최근 이 년 이내에 받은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검진 내역이 있다면 신체검사를 면제받을 수 있어 훨씬 간편해졌습니다. 일. 면허 종류별 적성검사 간소화 내용. 일 종 운전면허 소지자. 일 종 운전면허 소지자는 정기적으로 적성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신체검사 면제. 최근 이 년 이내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시행한 건강검진을 받았다면 그 결과로 신체검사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또는 현장에서 정보 활용 동의만 하면 별도의 신체검사 없이 바로 적성검사 신청이 가능합니다. 검사 항목 시력교정 시력 포함 청력, 사지, 운동 능력 등 운전에 필요한 신체 능력을 확인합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기준에 미달하거나 내역이 없는 경우에만 별도 신체검사가 필요합니다. 시력 기준 교정시력 포함 두 눈을 동시에 뜨고 잰 시력이 영 점 팔 이상, 양쪽 눈의 시력이 각각 영 점 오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종 운전면허 소지자. 일반적인 이종 운전면허 소지자는 적성검사가 아닌 면허갱신 대상입니다. 신체검사 불필요. 이종 운전면허 갱신 시에는 별도의 신체검사가 필요 없습니다. 온라인 방문 갱신. 정해진 기간 내에 온라인 또는 방문하여 간단하게 면허증을 갱신 발급받으면 됩니다. 예외 만 칠십 세 이상. 만 칠십 세 이상의 이종 면허 소지자는 안전 운전을 위해 일종 면허와 동일하게 정기적으로 적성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간편한 신청 방법. 온라인 방문. 온라인 신청 피씨 또는 모바일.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가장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준비물. 여섯 개월 이내 촬영한 증명사진 파일 제이피지 이백오십 케이비 이하. 본인 인증을 위한 공동인증서구 공인인증서 또는 간편인증. 신청 절차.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홈페이지 접속. 운전면허증 모바일 발급 메뉴 선택. 일종 보통 적성검사 또는 이종 면허증 갱신 선택. 본인 인증 및 약관 동의. 일종 건강검진자료 조회 및 활용 동의. 공통질병신체에 관한 자기신고서 작성. 사진 파일 등록. 새 면허증 수령 장소 운전면허 시험장 또는 경찰서 및 날짜 선택. 수수료 결제 아이씨 영문 면허증 등 종류에 따라 상의. 지정한 날짜에 기존 운전면허증을 지참하고 방문하여 수령. 방문 신청. 신청 장소 전국 운전면허 시험장 또는 경찰서 민원실. 준비물. 기존 운전면허증. 여섯 개월 이내 촬영한 컬러 증명사진 일 매. 수수료. 절차 신청서를 작성하고 준비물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일종 면허 소지자는 현장에서 건강검진 정보 활용에 동의하면 신체검사가 면제됩니다.
알아두면 좋은 유의사항. 건강검진 유효기간 적성검사 신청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받은 건강검진 결과만 유효합니다. 과태료 정해진 기간 내에 적성검사 또는 갱신을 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일종 면허 과태료 삼만 원 적성검사 만료일 이후 일 년 경과 시 면허 취소. 이종 면허 과태료 이만 원만. 칠십 세 이상은 만료일 이후 일 년 경과 시 면허 취소. 운전면허증 앞면에 적힌 갱신적성검사 기간을 미리 확인하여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